아, 좋다.
우리 어머님, 우리 손녀 손 꽉 잡으십시오. 우리 손녀가 행복하는 금정 꼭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3968 차주님 감사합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다시 개혁하고 반성하고 우리 국민들과 함께하는 국민의 힘이 되겠습니다. 10월 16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2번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일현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준비된 구청장 후보 기호 2번 윤일현입니다. 어머니, 손 한번 흔들어 봐 주이소.
손 한번 흔들어 주이소.
우리 어머님이 지켜온 우리 금정 이제 윤일현 후보가 더 크게 키우겠습니다.
주이소.
예, 우리 아이들 손자 손녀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금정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잠시 후 오후 4시에 우리 한동훈 당대표께서 우리 이마트 앞에서 또 우리 금정 국민 여러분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미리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마트 앞으로 와주십시오. 우리 한동훈의 손을 잡고 윤일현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우리 금정을 반드시 지키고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금정구민 여러분, 이번 10월 16일 우리 구청장 보궐선거는 우리 국민의힘의 고 김재윤 구청장님께서 금정구민을 위해 열심히 일해 오셨습니다.
아, 배웠습니다.
안타깝게 일찍 별세를 해서 치러지는 보궐선거입니다. 삼가 우리 김재윤 구청장님의 고인의 명복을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고인이신 김재윤 구청장님이 뜻을 세운 금정의 발전, 이제 기호 2번 윤일현 후보가 이어받아 오직 금정구만 바라보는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지속간 성장 가능한 금정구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하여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어머니, 어머니 들어봐 보이소.
어머니, 어머니.
이번 선거는 혼자 가면 안 됩니다.
어머니. 어머니.
꼭 두 명, 세 명 모시고 가야 승리할 수 있는 선거입니다.
어머니, 한번 따라와이소,
그래서 이 보궐선거가 어렵습니다.
어머니. 아, 어머니 듣네요. 어머니.
우리 어머님, 아버님, 우리 금정 자존심 있지?
어머니.
금정 자존심을 반드시 지키려고 하면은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들 손에 손잡고 우리 아버님 꼭 투표장에 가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경찰관 여러분, 예, 늘 감사드립니다. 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기호 2번 윤일현 후보 늘 우리 경찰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오늘 사과 많이 팔았어요. 감사합니다. 안전운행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잠시 후에 오후 4시에 이마트 앞에서 우리 한동훈 당대표께서 우리 금정구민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윤일현 후보의 필승과 우리 금정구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우리 금정구민 여러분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어머니, 머리가 정말로 예술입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요즘에는 낮에는 좀 따뜻한데 아침 저녁으로 예, 많이 차갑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 조심하시고 예, 여러분 늘 오래오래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의 피와 땀으로 지켜온 이 금정이지 않습니까? 이 자유 대한민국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301번 기사님 건강하십시오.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금정구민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기호 2번 윤일현 후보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예, 꼭 투표장에 가주셔서 사전투표가 11일, 12일입니다.
2번입니다. 아, 예, 잠바가 좀 작습니다.
예, 꼭 손에 손잡고 2명 이상 투표장에 꼭 가셔서 두 번째 칸에 있는 우리 기호 2번 우리 국민의힘 윤일현 후보 꼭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장갑도 작고요. 아, 잠바도 작고요. 예, 이 옷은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